지금에 와서 삼성전자를 사지 않았던 것을 아쉬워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. 아마 5년 전, 10년 전, 그리고 20년 전의 투자자들도 그랬을지도 모르겠습니다. 삼성전자가 지금 국내에서 가장 훌륭한 투자처인지는 누구도 장담할 수 없겠지만 삼성전자가 아주 오랜 기간 동안에 한국을 대표하고 있는 매우 훌륭한 기업이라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. 숫자로 살펴보면 더욱 그렇습니다. 삼성전자의 2021년 영업이익률은 18.47%, ROE는 13.92%로 둘 다 두 자릿수를 넘겼습니다. 부채 비율도 39.92%로 극히 낮았고 PER도 10배를 간신히 넘는 정도입니다. 더욱 흥미로운 것은 좋은 기업의 여러 요건 중에서 삼성전자는 모든 면에서 상위 30%에 들었습니다. 단순히 확률로만 따진다면 6가지 요건 모두에서 상위 30%에 들 확률은 0.07%에 불과합니다. 상황에 따라 조금은 다르겠지만 삼성전자가 보여주고 있는 지표들은 한국 증시에서의 좋은 기업의 바로미터로 삼는데 무리가 없었을 것 같습니다. 다시 말해 매번 내가 투자하고자 하는 기업이 삼성전자에 비해 어떤 면에서 더 나은 것인지부터 생각해보는 것입니다. 이것은 투자를 객관화하는 데 있어서 좋은 접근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 최근 삼성전자의 주주들은 과히 유쾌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앞으로의 삼성전자는 또 다를 수도 있을 것입니다. 그리고 그때야말로 삼성전자의 주주들이 속을 태워가며 기다린 것에 대한 보답을 받는 시점이 될 것입니다. 그리고 어쩌면 이것이 바로 삼성전자라는 이름의 바로미터가 가진 힘이자 주식 투자가 가진 매력입니다.